안녕하세요. 안호두 빠빠 티비 연예인입니다. 오늘은 나라를 구한 조상님을 둔 대표적인 금족보를 가진 연예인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요즘 꽃미모 자랑하며 대한민국 대표 로맨스맨으로 등극한 정해인에게도 특별한 조상님이 계신다고 하는데요.
그래, 오래 과거에서 장원을 한 자네 이름이 뭐라 했느냐?
정군, 아니, 정약용이라 하옵니다.
십팔 세기 조선 실학사상을 집대성하고 예민정신으로 오늘날의 민주사회를 발전시키는데 큰 영향을 준 한국 최고의 실학자 다산 정약용의 직계 육 대 손이라는 정해인. 여러분이 보기에도 두 분이 닮은 것 같나요? 다음은 배우 유시원입니다. 동국대학교 연극영화학과를 졸업한 유시원은 서애 류성룡의 십삼 대 손이라고 합니다. 서애 류성룡은 조선 중기 문신으로 선경지명적인 인재 등용과 자주적 국방으로 임진왜란이라는 국난을 슬기롭게 헤쳐나간 명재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배우 이서진입니다. 이서진은 뉴욕대학교 경영학과를 나왔는데요. 금융계의 대표 집안 자손이면서 독립운동가를 무려 아홉 명이나 배출한 대단한 집안입니다. 이서진은 대한민국 초대 국무령을 지낸 석주 이상룡 선생의 후손이라고 합니다. 국무령은 지금으로 따지면 거의 대통령급이라고 하네요. 이상룡 선생은 신흥무관학교를 설립하셨고요. 항일 비밀결사단체인 신민회에서도 활동하셨다고 합니다. 연예계의 대표 뇌생남으로 알려져 있는 김지석은 백범 김구 선생의 제자 중 한 명인 김성일 선생의 손자라고 합니다. 두 분이 닮은 것 같나요? 다음은 서울예술대학교를 나온 배우 배성우입니다. 배성우는 삼일 만세운동의 주축이었던 신용호 선생의 외조부, 즉 외할아버지라고 합니다. 신용호 선생은 독립선언문과 경고문 등을 제작하여 인쇄하던 도중에 발각되어 투옥되었다고 합니다. 두 분이 서로 닮은 것 같나요? 다음은 중앙대학교 연극영화학과를 나온 배우 윤주빈입니다. 배우 윤주빈은 윤봉길 의사 동생의 손자라고 합니다. 윤봉길 의사는 천구백삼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일왕의 생일날 행사장에 폭탄을 던지는 거사를 치르고 현장에서 체포돼 처형되었습니다.
다음은 성균관대학교 연기예술학과를 나온 배우 한수연입니다. 배우 한수연은 공주 의병대장으로 활동한 김순호 선생이 외조부라고 합니다. 다음은 단국대학교 공연예술학과를 나온 배우 홍지민입니다. 배우 홍지민은 독립운동가 홍창식의 딸이라고 합니다. 홍창식은 십구 세의 나이에 독립운동을 펼쳤는데요. 일본 군수공장을 폭파하였고 감옥에서 독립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다음은 모델이면서 배우인 박환희입니다. 배우 박환희는 장날에 태극기를 나눠주며 독립운동을 하셨고 대구 시내 일본 주요 관청을 폭파하려 하다가 발각돼서 수감된 하종진 선생님이 외조부라고 합니다. 다음은 우리나라 대표 트롯 가수인 송대관입니다. 송대관은 태극기와 독립선언서 배포 등 삼일운동에 앞장선 송영근 선생의 손자라고 합니다. 훌륭한 조상의 얼을 이어받아 훌륭한 연기력 배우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